오, 너무 짧아 보여. 여기가 우리 집 view.
짠! 오늘은 치팅하는 날이어서 이거 와플이랑 이거 앙버터 토스트 시켰어요. 짠! 이거 먹, 이거 다 먹을 거예요. 제가 두 개 다. 이거 먹고 이따가 저녁에 단백질 또 먹어주고.
아, 안 보여. 좀 앞으로 가봐, 엄마. 엄청 크고 넓어. 그지? 예뻐. 오, 좀 잘 쳤어. 오!
오, 잘 나왔네.
자, 한 번 더, 한 번 더. 레디.
Oh yeah.
아씨. 됐어, 됐어. 다시, 다시. 그게 안 나올까? 아까
오, 이번 잘 나올 것 같다.
잘 나왔다.
응.
오, 연습. 오, 잘 나올 것 같아, 엄마. 잘 나올 것 같아, 이거.
와우. 와우, 백오십.
좋아, 좋아. 됐어, 엄마. 엄마 조금 더 연습해.
뭐야, 난 너무 창피해.
아, 나도 너무 창피한데? 백십팔이야. 엄마, 우리 두 시간 반 쳤어. 어? 두 시간 반 쳤어.
오늘 점심 이거 프로틴 와플이랑 닭가슴살 소시지, 그리고 이거 요거트 조금. 여기에 탄수화물, 순탄수화물 한 삼십, 사십 그램 들어있어가지고 이렇게만 먹어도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점심.
거의 느끼고 계시는데?
선생님도 운동하시네요?
다이어트 중이에요.
에?
다이어트 하고 있어요.
짠, 엄마랑 골프 치러 갑니다.
고개 돌리지 마세요. 그렇죠. 고개를 잡아놓고 있어야 어깨 안 돌아가요.
공 놔두는 위치도 선생님 좀 가운데로 옮길게요. 지금 너무 왼쪽에 나왔어요. 안 돼요. 일어나지 말고 비튼다라는 느낌 있죠.
얌생김밥이랑 파리바게뜨 샌드위치.
어딨어, 커피나?
몰라.
없네?
있어, 있어. 짠. 이사 가기 전에 드레스룸 먼저 이전 설치하려고 이렇게 옷을 다 빼놨어요. 와. 그리고 드레스룸에 있던 것들도 다 이렇게 빼놔서 지금 거의 난장판. 짠! 이 방에다가 설치를 할 거예요. 지금 아저씨가 오시는 중. 그리고 여기가 제 방. 여기가 제 방이 될 거예요. 여기 붙박이장이 있어가지고 여기를 제 방으로 딱. 어, 너무 짧아 보여. 저희 집이 사십이 층이어서 뷰가 엄청 좋아요. 여기가 우리 집 뷰. 야경이 진짜 멋있을 것 같아. 이쪽 뷰는 별로예요. 짠.
어, 냄비랑 이런 거 여기다 놓으면 되겠다. 와, 이거 뭐야?
그니까. 짠. 너무 예뻐. 어, 찍고 있어. 와, 나 나시고랭 처음 먹어봐. 맛있겠다. 이게 뭐야, 그럼? 고기 같은데, 고기? 오, 고기가 많아. 맛있겠다. 짠.
진짜 오랜만에 가. 맞아, 끝이야. 응.
그럼 제가 좀 알아봐 드릴까요? 어, 그래주시면 감사하죠. 뭘요. 준표는 우리 학원 얼굴인데요. <laughs> 감사합니다. 아이고, 어머, 저 먼저 일어날게요, 선생님. 네, 생각보다 일이 같이 끝나서 지금 다 내렸거든요.
끝났다.
네, 내렸고 지금 그 은행에 있고요.
어, 와. 이제 갑니다.
지금 정산만 해서 저한테.
여기 내 방이었던 곳. 다 넣을까, 고춧가루? 응, 이거 치워. 씻고 와서 먹자. 음.
너무 넓어서 너무 좋아.
엄마, 우리 그 호텔 뭐 라운지에 올라가 있는 것 같아.
음, 그래, 라운지에 없는 것 같아.
꼭대기. 진짜 멋있다.
우리 연말, 눈 올 때 진짜 멋있겠다.
어, 진짜 멋있겠다. 따라라라. 짠, 제 첫 캐디백이에요. 짠, 골프채도 같이. 너무 귀여워. 옥수수 같아. 콩나물 같아, 콩나물. 이거 퍼터랑 아이언이랑 드라이버 다 샀고 지금 우드랑 제 신발만 지금 배송으로 오고 있어요. 이거 빼볼까? 이게 칠 번 아이언, 이게 일 번 우드 드라이버. 짠.